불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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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 속의 외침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여워.
주다서요 계시고
신이야, 구야.
시기간으로 성경을 늑간다.
최고!
잘했습니다.
재밌었어? 성경은 몇 권이에요?
66.
맞았어요. <laughs> 귀여워.
들으라. 들으라.
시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아다냐 유다 미가 나훔 하박국 스가냐 학개 스가냐 말라기.
창세기.
마태, 마가,
누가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예랄물가전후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니브리아 부라 사도 요한이비자 나서 요한 계시록 구약 39권에다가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베드로, 유다서, 구약, 신약. 다시 구약부터 다시 찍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 오세요.
올라와. 안 무서워. 우리 올라올 수 있어. 옳지.
화이팅!
잘하네. 유리 마스크 올리고. 아. 옳지. 어우, 잘하네. 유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일어서. 옳지.
용감하다, 유리. 난 스파이더맨이다. 자, 발을 할 수 있어.
터치플라이트 안해.
할 수 있다.
유리 용감하잖아.
하지 마세요.
유리 용감하잖아.
아, 할 수 있다.
유리 할 수 있잖아. 자,
아, 할 수 있다.
발로.
그렇지. 발로 올리고.
발로 차면 안 돼요.
아니, 발 올린다고.
자, 발로. 차. 자,
했다, 했다.
가지 마세요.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유리.
안 갈 거예요.
그러면 맨날 미끄럼틀만 탈 거야? 여기 올라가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거야.
우와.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가도 돼요.
우와.
바로 해버리네, 이제. 손 잡고.
오, 잘한다. 옳지? 잘한다.
잘하네.
잘하네, 율이. 우와, 최고, 최고, 최고. 잘했어, 잘했어.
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무슨 게임을 할 건가요?
젠가 게임.
또 이거는 뭐야?
읽어보세요.
게임. 게임.
자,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먼저 할까? 아, 가위바위보 하고 해야지.
우리는
자, 가위바위보. 율이가 1등이네. 가위바위보. 네, 2등. 2,
유리부터 해.
천천히 해.
오, 올려주세요.
6번.
천천히.
6번. <laughs>
이모 하세요, 이모.
네.
그거 하지 말고.
자,
이건 하면 떨어져.
이모를 돌다리 좀 두드려.
떨어져 주세요.
아니지, 떨어지면 안 되지. 야야야, 야, 요. 이거 하나만 내려줘.
그거 거기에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까 율이가 그거 빼니까 떨어진 거야.
그거 만들어주세요.
다시 하자, 그러면.
다시 하고 싶어요.
응, 그래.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되지.
유리가 다시 세워보자, 이거. 쌓아봐, 유리가 다시.
다시 만들어보자.
응.
유리가 다시 만들어보면 돼.
여기다 쌓아야지 반드시 될 수 있어.
잠깐만. 자,
궁금한 걸?
울지 마.
귀엽지? 글씨 쓰는 거 아니야, 거기. 유라 위험해. 내려와. 여기 앉아. 앉아보세요. 오호호호호.
20, 22.
오늘은 이거 초코 만들어 볼까? 초코?
그,
초코 만들 사람 손?
손,
초코는 어떻게 생겼어? 초코는 몸통이 무슨 색이야? 갈색. 이건 무슨 색이야? 진한 갈색.
진한 갈색.
이거는 연한 갈색.
갈색?
나는 진한 갈색.
진한 갈색.
이거는 연한 갈색. 연갈색. 자, 이거 뭐라고 써져 있어? 여기 세워놓자. 보고 만들게.
초코.
초코. 초코 만들어 볼 사람 손.
손.
만들어 가보세요.
3개.
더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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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몸.
이게.
이리게. 그래. 자, 초코는 얼굴이 동그라미야, 네모야? 세모야? 봐봐, 초코 얼굴 봐봐. 초코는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야?
동그라미야? 그럼 우리가 동그라미 만들어봐. 갈색이 얼마 없네? 자, 자,
브레드랑 월크랑 소시지랑 그거가 완성됐어.
짜잔. 윌크?
그거가 완성됐어.
그거가 뭐야?
아이스크림.
유리는 어제 만든 윌크 왜
아이스크림 딸기를 만들었어.
만들었지? 쟤는 이름이 윌크야.
밀크 만들어볼까?
어제 만들었잖아. 네가 다 부숴버렸잖아. 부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될까요? 안 될까요? 귀걸이.
이모가 어제 뭐 만들었는지 보여줄까? 따다다다다. 따라라라. 앉아. 갖고 싶어, 안 갖고 싶어? 누가 만들었어?
이모.
짜잔.
가자, 안
이모가 만들었어, 어제. 율이 갖고 싶어? 앉으세요.
갖고 싶어?
그럼 이모한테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
고맙습니다.
<gasps> 잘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지 않아요. 어때? 이거 뭐야?
자동차.
이거는?
책.
이거는?
달걀.
또.
생일 축하합니다.
빠바바밤.
생일 축하합니다.
빠바바밤.
사랑하는 우리 어리
빠바바밤.
생일 축하합니다.
빠바바밤. 와.
하고 있으니까 조금 불편해.
어때? 율이 몸도 만들어, 이걸로. 몸도 만들어봐, 밑에. 율이는 안 할 거지?
하고 싶. 요리는 할 거지요.
이모만 해야겠다. 앉으세요.
쓰지 마세요.
앉아, 그러니까.
네.
이모가 말하는 대로 쓸 거야?
말하는 대로 쓸 거야?
자. 상장. 제 몇 호야? 클레이. 클레이 만들기. 만들기 부문. 초코 만들기. 글씨 예쁘게 쓰세요. 위 어린이는 이모와 함께 2호?
<laughs>
가지고 가야 되겠다. 바르게 앉아. 이모와 함께 열심히.
제7호 장장 초코 만들기 정면 김율 위 어린이는 이모.
상장, 초코 만들기, 서명 기멸. 이 어린이는 이모와 함께 문화에 열심히 초코를 놀수도록
그거 뭐라 썼는지 모르겠지.
심화 이열의 과자비 사랑 <laughs> 사랑 또박또박 이렇게 길게 미어가지고 또박또박 또박또박하고 이 상장을 둡니다. 2022년 병서유치원.
이게 뭐라 써진 거야?
제 뒤도
이거 뭐라 써진 거야? 이거 뭐라 썼어 이거?
잘했어요. 너 대단해요. 하고 치던 거야.
찍고 싶어? 줄게.
유리가 찍어.
이모가 찍는 거야.
<laughs> 이모가 이모 찍지 마세요.
어허. 앉아.
유리랑 찍고 싶어요.
앉아 있어.
유리가 찍고 싶어요.
앉아. 앉아. 기다려.
유리가 찍고 싶어요.
기다려. 이모 말 잘 듣기로 약속해.
약속해요.
자, 1번, 2번.
2번 할 거예요?
어, 침!
2번. 2번 하고 싶어요.
자, 1번도 찍어. 자, 이모가 또 찍어줄게. 참 잘했어요. 잘했어.
찍어줄게.
찢어줘? 찢어줘? 어휴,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딸기 농장에 뭐가 있어?
딸기가 있어. 네. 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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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락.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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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딸기 누가 심었어?
하나. 딸기 심었어?
누가 심었어?
유리.
유리가 심었어?
하를 잡아 심었어. 굴이 하나 죽에 나와요. 하나 죽으로 나와요.
메모리 하니까 해요.
또 딸기랑 뭐 심었어? 율이 내일 멸치 가져갈래?
멸치가 졸래?
오징어가 <laughs> 아니, 멸치 가져갈래? 오징어 가져갈래?
오징어.
멸치는?
없어?
멸치 안 가져가?
멸치.
침하지 마라.
멸치.
멸치 가져가 안 가져가? 멸치 가져가 안 가져가? 응?
싫어. 싫어요. 싫어요.
오징어는?
없어.
오징어 좋아 싫어?
싫어.
그럼 뭐 가져갈 건데?
감자. 속 감자.
그건 과자잖아.
과자 먹고 싶어?
과자 먹으면 안 돼.
과자 먹어주고 싶어.
과자 먹으면 안 돼. 잘 자.
하.
잘 자 해줘. 잘 자.
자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다시.
자자, 안녕히 주무세요.
윙크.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율이 어디 가?
어디가?
어. 율이 여기 안녕 해줘.
안녕. 이모 보고.
안녕하세요.
이모 보고.
안녕.
여기 봐주세요.
율이 충성 해봐.
충성! 한 손만, 한 손.
충성, 충성, 충성.
잘한다.
잘 써, 이용할래.
벗을 거야?
어떨까요?
이 모자 내려놔 그러면. 제자리에. 옷도 단추도. 단추 풀 수 있어 율이? 아, 어우. 도와줄게. 율이 혼자 갈 수 있지?
조심해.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어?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
옥상으로 가고 있어.
옥상으로 가고 있구나.
와, 옛날에 나 진짜 힘들었는데.
잘 가네.
<laughs> 한 번에 올라갈 거야?
그다음에
와, 조심해.
오, 율이 잘한다. <laughs> 그래요?
조심해.
다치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안녕.
기다리고 있어. 동생이 내려오는데 힘들어서.
이 주는 여행을 시작해요.
됐다.
최고.
아, 일로 일로.
이게 올라가는 게 재밌어? 내려오는 게 재밌어?
내려.
내려오는 게 재밌지? 신발 신었어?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신어. 율이 앉아봐.
와, 나 제일 진짜 처음으로 만든 선이.
아! 뭐야? 시작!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이렇게 이렇게. 율이 이렇게. 아니, 이렇게 춤춰야지, 이렇게.
최고! 다시 춤! 다시 춤춰봐. 시작! <laughs> 시작! 춤춰봐, 춤! 아, 빨리 들어가서 시작! 춤춰봐, 춤!
헤이!
헤이! 도둑이 들었어요.
잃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경찰에 신고해야지.
경찰이 신고.
경찰은 몇 번이야? 갈까, 이제?
가자, 이제.
갈까?
그래.
집으로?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나가야 돼.
어디 갈 거야, 이제? 눈 감았어? 어디 봐봐, 율이 눈 감았는지 보자. 좀 잘 거야? 비비면 안 돼, 더러워. 잘 거야? 대답도 안 하네. 율이 잘 거야.
자, 눈 감아. 이모 봐봐, 이모 봐봐. 잘 자. <laughs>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왜 그런 옷을 입을 생각을?
5층.
귀여워.
응?
이모 보세요.
15층.
왜? 이래?
가자.
진짜?
일어나세요.
일어나라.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
아주
아저씨 앉아서 벗으세요. 앉아서 벗어.
앉아서.
어.
이게 무슨 일이고. 새거 하나 또 보내줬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